기아자동차가 고급 대형버스 그랜버드 슈퍼 프리미엄에 비대면 사양을 대폭 적용한 그랜버드 프라이버시 삼십일을 국내 시장에 출시한다. 오일 기아차에 따르면 이번 출시되는 모델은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 맞춰 개발됐으며 개인의 독립된 공간을 확보하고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이다. 그랜버드 프라이버시 삼십일은 좌석 간 전후 거리를 팔백사십오 밀리미터에서 구백 밀리미터로 오십오 밀리미터 넓히고 시트 좌우 크기를 사백팔십 밀리미터에서 육백삼십 밀리미터로 백오십 밀리미터 늘려 탑승객의 독립 공간을 확대한 독립 우등 시트를 적용했다. 이와 함께 좌석 간 항균 커튼을 설치해 비말을 차단하고 프라이버시 공간을 제공해 탑승자 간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게 했다. 쾌적한 실내 공간을 위해 이온을 발생시켜 항균과 제균 작용을 하는 플라즈마 클러스터 이오나이저도 장착했다. 또한 깨끗한 실내 공기를 만들어주는 공기청정기, 신선한 외기 공급을 위한 실내 공기 자동환기장치, 운전 중 공기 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전동식 해치를 추가해 최상의 실내 환경을 제공한다. 그랜버드 프라이버시 삼십일의 가격은 스탠다드 데커 모델의 경우 일억 구천삼백육십만 원부터이고 하이데커 모델이 이억 구백사십만 원부터로 책정됐다. 기아차 관계자는 그랜버드 프라이버시 삼십일은 코로나 시대에 맞춰 탑승객의 독립된 공간을 최대한 확보해 고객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차량을 이용할 수 있게 했으며 이동 감소로 어려움에 처한 대형 버스 시장의 수요 확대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